안녕하세요 여러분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오늘은 메들레종 2가 먼저 스타트를 끊으면서 인사하겠습니다. 메들레종 2는 햇빛을 짱짱하게 보고 예쁜 아이 대는 이렇게 돼 있지만 요 아이도 안나 자네처럼 오래된 아이입니다. 꽃은 피고 지고 가을부터 해서 또 피고 또 이 아이가 지고 나면 또 다른 쪽에서 피겠죠. 오늘은 메들레종 2 한 포트 또 분양을 해볼게요. 요 아이는 요렇게 흰 화분에 때 심어 놨는데요. 물도 많이 들어가 있네요. 물을 흠뻑 줬어요 오늘. 요렇게 꽃대 있는 아이 2만원에 한 포트 스타트를 끊어 보겠습니다. 엠마누엘이 아니라 메들레종 2입니다. 사이즈 좋고 예쁜 아이예요. 그리고 유벨라가 한 포트 있는데요. 유벨라도 2만원 되겠습니다. 유벨라 2만원에 한 포트. 벨라는 유벨라가 예쁘다고 해서 벨라라고 이름을 진 거죠. 유벨라 2만원 되겠습니다. 벨라도 이거 한 포트 나와 있어요. 삽목 중이고요. 그리고 타마지파는 15,000원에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. 15,000원. 타마지판 15,000원에 한 포트. 이렇게 꽃대는 저 밑에도 있고 이렇게 예쁜 아이 2만원씩 하는 아이 오늘 15,000원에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. 다 마지판 되겠습니다. 지금부터 조금 예쁜 아이들로 가격이 좀 나가더라도 조금 예쁘고 고급진 아이들로 해보겠습니다. 이 아이는 아이브이 실버 로즈입니다. 꽃대는 이렇게 올라와 있고요. 사이즈도 굉장히 좋습니다. 대품이고요. 이 아이는 35,000원 되겠습니다. 아이브이 실버 로즈 35,000원 한 포트. 그리고 꽃이 또 이렇게 주먹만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지금 있는 아이는 아마빌리스입니다. 유주 아마빌리스는 3만원 되겠습니다. 3만원. 전부 다 대품, 오늘은 대품입니다. 12호 화분에 있는 아이들이고요. 타 메이로즈는 여름 내에 짱짱하게 이렇게 자라다가 꽃대가 이렇게 지금 두 개 올라와 있어요. 이렇게 있는 아이 타 메이로즈. 이 아이는 5월의 장미입니다. 5월의 장미. 이제 곧 꽃이 필 것 같죠. 이 아이는 메이로즈는 요 정도면은 한 4만원 할 건데 제가 오늘 3만원에 특가로 드리겠습니다. 타 메이로즈 3만원 요런 아이입니다. 꽃대를 두 개 물고 있고요. 중국 판페이는 5만원 되겠습니다. 판페이 중국 판페이 5만원에 한 포트. 요런 아이. 요렇게 예쁜 아이.
이게 꽃볼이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 같아요. 확실하게 첫 꽃이라서 모르겠는데 판페이는 근데 꽃은 너무 이뻐요. 중국 판페이 5만원 되겠습니다. ESS 숲속에 잠자는 미녀고 또 공주라고도 하죠. 거리대에 있던 거 여름 내에 이렇게 커서 이렇게 이제 봄 삽목이었, 작년 봄 삽목이었는데요. 여름에 얘가 이렇게 자랐어요. 이 아이는 ESS 잠자는 공주는 제가 오늘 요 아이 정도 사이즈는 5만원입니다. 5만원. 혹시 필요하시면 문의 주시고 요렇게 큽니다. 5만원 정도. 잠자는 미녀, 숲속에 잠자는 미녀 5만원에 한 포트. 이렇게 공주라고도 하고 미녀라고도 하는 아이 5만원 되겠습니다. 대품입니다. 요렇게 대도 보시고 사이즈도 보시고, 이 아이는 삽목한 자국은 아니지만 여름에는 요렇게 얘들이 큽니다. 작년 봄 삽목이라서 꼭 1년 된 아이입니다. 1년 된 아이 요렇게 5만원 되겠습니다. 1년 키워서 5만원 받습니다. 요 아이는 유구루 센카, 유구루 센카. 이 아이는 2만원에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. 2만원. 유구루 센카는 2만원에 한 포트. 꽃대가 너무 예쁘게 또 잘 요렇게 숨어 있네요. 이 아이는 파리지앵은 아직 꽃대를 안 물었고요. 인스피레이션 오늘 특가로 2만원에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. 2만원. 요렇게 요런 사이즈 대품입니다. 2만원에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. 인스피레이션 2만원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허니스파스 25,000원 되겠습니다. 허니스파스는 25,000원. 요런 아이 25,000원에 한 포트 다 대품입니다. 이 아이는 송오브 골초부도 이 아이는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송오브 골초바 2만원에 한 포트 송오브 골초바입니다. 그리고 덧없는 씨야 한 포트 있는데요. 이 아이는 3만원 되겠습니다. 덧없는 씨야는 3만원, 3만원에 한 포트 되겠습니다. 그리고 아마빌리스 요 아이는 25,000원. 요 아이도 꽃대가 주먹만하게 올라와 있는데요. 25,000원에 제아보다 야가 약간 사이즈가 적어서 전부 다 12호에 짱짱하게 있는 아이들. 아마빌리스는 25,000원 이 아이는. 그리고 신부의 부케는 이 아이는 대품입니다. 요렇게 35,000원 되겠습니다. 꽃 요렇게 올라와 있어요. 신부의 부케 35,000원에 한 포트.
왕대품 35,000원에 한 포트입니다. 그리고 요 아이는 비잔티 퍼플 3만원 되겠습니다. 비잔티 퍼플은 3만원. 순이 한 포트 있습니다. 순이 2만원 되겠습니다. 순이는 2만원. 도계하원의 순이도 굉장히 예쁜 아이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다이너스 디다지 요 아이는 2만원 되겠습니다. 다이너스 디다지 2만원. 2만원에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. 유올레시아입니다. 요 아이는 꽃대는 올라와 있어요. 이렇게 이파리가 너무 무성해서 좀 따줘야 하는데 이렇게 꽃대 올라와 있는 아이 25,000원 되겠습니다. 유올레시아 25,000원. 이렇게 25,000원 되겠습니다. 그리고 진주 웨딩은 25,000원 되겠습니다. 진주 웨딩도 25,000원. 진주 웨딩 25,000원. 아마빌리스 요 아이는 3만원 되겠습니다. 3만원. 아마빌리스. 요렇게 꽃수술이 지금 있고 요렇게 꽃도 있고 되는 요렇게 있는 아이 아마빌리스 3만원 되겠습니다. 3만원. 그리고 비플로라벨이죠. 비플로라벨. 요 아이는 제가 그늘에서 키웠던 아이고 요 아이는 햇빛을 본 아이예요. 같은 입장은 거의 비슷하지만 그늘에서 핀 꽃은 요렇게 연하고 햇빛에서 보는 아이는 요렇게 짱짱하게 빛이 진하게 됩니다. 그래서 요 햇빛에 내놓으면 이 아이도 장미형이지만 또 예쁘게 요렇게 색깔이 물들겠죠. 오늘 비플로라벨 두 포트, 한 포트에 15,000원씩. 이 아이가 1번, 요 아이는 2번. 색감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? 그늘에서 키우면 색감이 너무 예뻐요. 요 아이도 제가 15,000원에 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 요렇게 예쁜 아이. 그리고 엘브렐라도 제가 오늘 한 포트가 있어서 15,000원에 분양해 드리겠습니다. 아, 블루레이스입니다. 블루레이스 15,000원. 블루레이스 15,000원입니다. 자, 그리고 요 아이는 엘브렐라이고요. 요 아이도 15,000원. 무성하게 잎도 있고 꽃대가 주렁주렁 달고 있는 아이. 이렇게 15,000원에 한 포트.
요 아이는 송 블랙캣입니다. 15,000원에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. 요렇게 꽃이 예쁘게 이제 문을 열고 있네요. 송 블랙캣 15,000원에 한 포트. 요런 아이 너무 예쁘죠? 이렇게 예쁜 아이입니다. 그리고 어떤 아이가 예쁠까요? 이 아이는 윈 앨리슨 스텔라 제라늄 필요하시면 제가 이 아이 오늘 15,000원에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. 15,000원. 윈 앨리슨 15,000원에 한 포트. 이런 아이 15,000원 되겠습니다. 15,000원. 그리고 요 아이는 미니 스텔라 미니는 10,000원 되겠습니다. 10,000원. 10,000원에 한 포트. 요렇게. 엘이에요. 엠마누엘 요렇게 지금 꽃이 피고 있어요. 요 아이는 판매를 하는 것이 아니고 오늘 요렇게 꽃대 올라온 아이 20,000원에 한 포트 또 분양해 드리겠습니다. 아주 짱짱하고 대가 주먹만 합니다. <laughs> 20,000원에 한 포트. 요런 아이 20,000원에 한 포트. 엠마누엘 20,000원에 한 포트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 아이도 꽃이 올라와 있어요. 그래서 꽃대가 지금 오르고 있기 때문에 이 아이도 20,000원. 이 아이는 꽃대가 지금 한 두세 개 정도 올라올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는 1번. 1번도 20,000원. 1번은 20,000원 하는 20,000원에 그냥 드리겠습니다. 25,000원 받아도 되는 아이 20,000원에 한 포트. 이렇게. 그리고 이제 드디어 우리 농장에 요렇게 네오나 갈락티카라고도 하고 네오나 갤럭시가 요렇게 꽃대를 이제 물고 있습니다. 그럼 꽃 피면 또 여러분한테 소개해 드릴 것이고요. 오늘 요 아이 한 포트 요렇게 삽수 좋고 대품 20,000원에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. 꽃대는 얘도 요렇게 또 물고 있습니다. 네오나 갤럭시 요렇게 올라오기까지는 꽤 좀 시간이 걸리겠지만 꽃을 물고 있기 때문에 한 포트 20,000원에 분양해 드리겠습니다. 네오나 갤럭시입니다. 또 키가 좀 쑥쑥 크고 꽃들이 팍팍 올라온 아이가 있어요. 이 아이는 골드입니다. 골드 요렇게 지금 꽃이 두 피어 있는데 이 아이는 제가 오늘 13,000원에 한 포트 분양해 드리겠습니다. 골드입니다. 골드 13,000원. 사이즈는 대품이에요. 대품. 13,000원에 한 포트.
그리고 송석영이 요런 아이고, 사이즈 보면은 요렇게 밑에서부터 꽃대가 주렁주렁 달려있는 아이. 요 아이도 13,000원에 오늘 제가 한 포트 분양해 드리겠습니다. 요렇게 막 키가 큽니다. 한 50cm 정도 된 아이. 꽃이 주렁주렁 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15,000원에, 아니 13,000원씩 해드리겠습니다. 송석영이 13,000원, 골드도 13,000원. 그리고 미스 로즈도 오늘 제가 2,000원 내려서 13,000원에 한 포트 분양해 드리겠습니다. 미스 로즈. 그리고 이 아이는 에어프릴 스노우인데요. 이렇게 대는 좀 그거 하지만 꽃 보실 분은 이 아이 15,000원에, 에어프릴 스노우는 15,000원에 한 포트 분양을 해볼까 합니다. 이런 아이들은 가지고 가서 마음대로 잘라서 삽목도 하고 또 꽃도 보고, 여기 밑에 자르면 아주 애들이 삽수가 자글자글하게 예쁘게 나는 아이들이에요. 밑에 요렇게 잘라 가지고 요 정도 자르면 요 밑에서 많이 나고 또 위에도 몇 개씩 심을 수 있는 아이. 에어프릴 스노우는 15,000원 요런 아이. 미스 로즈도 오늘 13,000원, 골드도 13,000원, 송석영이도 13,000원에 오늘 특가로 나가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에어프릴 스노우가 여러분한테 인사드리겠습니다. 행복하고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원제라늄 농장이었습니다.